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박무대입니다. 오늘은 그냥 무도 맛있는 삼겹살을 백 배, 천 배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 이거 팔아도 되는 맛입니다. 그럼 뭐 요리 싸두. 먼저 삼겹살이나 항정살, 목살, 여자친구 뱃살 등 본인이 좋아하는 돼지고기를 먹을 만큼 넉넉하게 마 팬에 올려줍니다. 저는 소소하게 간식으로 먹을 거라 오백 그램 정도 올려줬습니다. 여기에 소금과 후추로 살짝 밑간을 해준 뒤에 맛있게 구워주시면 됩니다.
찌글찌글.
이때 뚜껑 덮고 구워주게 되면 기름 튈 걱정도 없고 돼지고기 속까지 촉촉하게 익힐 수 있습니다.
촉촉.
그러고 겉면은 기름에 튀기듯이 바삭하게 익혀주면 완벽한 급바속촉으로 맛있게 구울 수 있습니다. 획! 다 됐으면 빼주고, 오늘 요리에서 중요한 건 이 돼지고기가 아닙니다. 그런 멋이 중요한데 여기에 전구지를 넉넉하게 준비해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올려줍니다. 인자 오늘의 주인공인 이 참소스를 준비해준 뒤에 종이컵으로 한 컵 싹 부어주고 여기에 소금을 사분의 일 스푼 살짝만 넣어주고 시뻘건 고춧가루 반 스푼, 식초 한 스푼과 꼬스분 참기름과 통깨까지 한 스푼씩 넣어준 뒤에 소금이 녹을 때까지 골고루 저어주다가 전구지와 잘 구워놓은 돼지고기 위로 바닥이 막 흥건해질 정도로 듬뿍 흩뿌려줍니다.
콸콸콸. 섞어 섞어.
마지막으로 후추를 넉넉하게 뿌려주면 그냥 먹어도 맛있는 삼겹살을 백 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삼겹살 부추무침이 완성됩니다. 인자 한 젓갈 찝어가 한 묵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건 마치 겁나게 맛있는 겉절이가 나오는 고깃집에서 식사를 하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해줄 겁니다. 돼지고기 맛있게 한번 드셔보이소.